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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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왼쪽 왼쪽. 너의 지금 삘이 좋아서
어?
너가 지금 나쁘지 않아. 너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에란겔을 도전하고 있거든 지금.
어? 이거 내 컴퓨터한테 물어봐야 되는데.
<laughs>
가능하지, 가능하지, 애기야.
아니요.
거기 가능, 어?
아니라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가능하댔어, 그거.
확실해?
어? 그래도 카베는 가능할 거야.
응. 아, 그지?
그치? 팀은 좀, <laughs>
그래야지. 그래야지. 그지? 모르겠다. 난 야스나 진짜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야스. 어, 야, 나, 야, 실수 내려봤다. 아, 씨발.
어디, 어디, 어디?
아, 몰라, 야, 수, 수지 꽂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그 M 누르려 했는데 F로 눌러버렸네.
어, 렉 족된다. 아, 총 없어.
얘 밖에 내려갔, 밖에 나갔는데? 야, 나 M 실화냐?
어? 어디 있는데?
도망갔어.
총 남는 거 있어?
핑까지 쬐거든?
어, 두 팀 내렸다.
두 팀 내렸다고?
어,
두 팀?
어,
우리 제외 두 팀?
어.
야, 일단 저 집에 있다. 저기 있다.
나 뚫을까, 여기?
저기도 있다.
어, 저기, 아, 저기 밖에 보이지?
한 대.
여기 트럭, 탱크에 한 명.
어, 여기. 일본 핑에도 한 명. 나.
어디?
나무. 아, 안 맞아.
문 남았다, 이 병신들아. 어.
아, 저 집에 왜 있어?
아, 씨발, 가진 것도 없단 말이야.
몰라, 몰라, 몰라. 나 살고 싶어.
어, 왜 이렇게 잘 써? 아, 어이, 잘 왔다, 이 개라서가. 아, 미안하다.
몰라, 야, 뛰어, 야, 뛰어, 뛰어, 그냥 뛰어.
아, 미안하다.
근데,
어?
근데, <laughs> 이거 살아, 살아서 뭐해?
어? 어?
아, 자기장, 자기장 보면, 싹극혐인데.
아직 몰라. 어.
<laughs>
아, 그냥 구상 빨아야겠다, 씨.
어? 나도.
그냥, 그냥 바로 들어가자. <laughs>
나 그냥 밀밭에 엎드려 있을게. 이거 밀밭 자기장 같은데. 어? 나 그냥 밀밭 엎드려 있을.
야, 딱 한 명, 아!
왜, 왜?
누가 쏴?
안 돼, 안 돼.
아, 우리 딱 한 팀만 자르자.
좋다.
확실하냐?
자, 다시 타, 다시 타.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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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이 새끼 피! 한 대, 한 대!
야!
나이스!
야, 나 총알이 없다, 씨발.
야, 들어, 들어가, 들어갈게, 들어갈게, 들어갈게.
들어와, 들어와. 야, 야, 총알이 없었어, 씨발. 야, 나 잠깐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야! 야!
야, 나 총알이 없어가지고, 씨. 카고팔, 카고팔 견창으로 잡았어.
<laughs>
아, 산 건 좋다 이거야. 근데 그거 알아?
어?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 다 있잖아, 저기. 이거 어떻게 뚫고 지나가.
<laughs> 나 너무 좋아. 지금 재밌어.
<laughs> 뭐가 재밌어, 병신아.
미칠 것 같아.
나 존나 무서워 그냥. 나 연막 몇 개, 연막 몇 개?
연막 네 개. 몇 개 줘?
수, 수류탄은?
수류탄 두 개.
화염병은?
화염병 없어.
오케이, 나 연막 다섯 개, 수류탄 두 개.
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야, 이거면 됐다. 야, 우리, 아, 우리 기억해.
아, 뒤에서, 뒤에서만 안 오면 되고.
기억해. 기억해.
뭘 기억해. <laughs> 어, 화염병 여기.
붕대 다섯 장, 붕대 다섯 장 들고 여기 왔어.
화염병 여기. 화염병, 화염 밑에 하나 있거든? 무서워.
어?
또 뭐해, 병신아. 같이 해야지, 같이.
<laughs> 야, 여기, 여기 내려오면 디, 아, 저 집에 있네? 있는 것 같은데? 차세, 차 박아져 있다.
같이 해야지, 왜 혼자 해, 이 새끼야.
어, 우리 때, <laughs>
<laughs> 몰라, 씨발.
아, 나 다음 자기장 저기 이 번 핑 저 바위로 간다.
아, 근데, 야, 아니, 잠깐만, 안 돼.
어?
잠깐만, 저 새끼 나왔거든?
어. 아니, 저 새끼는 차 탈 때 조지자, 그냥.
기... 아니, 잠깐만. 나 얘 혼자면 내가 얘 기절시켜볼게.
오케이, 야, 오토바이. 아, 뒤에! 우리 뒤에 있다. 아, 이거 어떻게 왔는데.
갑자기 뒤에 있다고?
죽여! 개, 개새끼.
잠깐만. 야, 병신아, 뒤져, 그냥.
야!
아, 죽었다. 야, 미안해, 미안해.
아! 아, 얘 왜 있는 거야? 아. 에? 제 법규 손가락이 정확해서
그거 제가 알려드렸잖아요.
<laughs> 이거 제가 알려줘, 제가 알려준 꿀팁이.
그거 좋죠? 아, 좋죠? 아니, 좋죠?
<laughs>
좋죠? 좋아요, 안 좋아요? 대답해요, 빨리.
아, 진짜 또 까부네, 또 까불어, 이 양반.
아,
나이스.
개, 또 거야. 어디야, 어디야?
잘랐, 잘랐어.
아, 잘랐어?
어.
어, 깜짝아. 아, 너네 집이야?
어, 우리 여기 있었네, 이 새끼.
아, 무조건 자기장이야.
자기장이요?
자꾸 자기장이야. 아, 자기장이래.
<laughs> <laughs>
<laughs> 아, 여기였나 본데? 여기가 약간 더 깊다.
저기요?
근데 안 누워진다. 모르겠죠? 모르겠고요. 저희 관심 없고요, 이런 거. 저는 존버를 안 하기 때문에.
어, 여기 털렸고요. 그냥 가까이 붙으면 그냥 조질게요.
네.
저기 붙으면 답이 없기 때문에.
그냥 가까이, 가까이 붙으면 그냥 조지, 조지, 조지 워싱턴.
<laughs> 음. 네?
에?
네?
가까이 붙으면 그냥 조지 워싱턴. 아시겠죠? 돌 뒤에 있어요. 이 새끼 안 죽네? 다운. 뒤에 다운이에요. 또 있어? 또 있어?
어, 저 경, 자기장 밖에 있어요.
경제, 경박사.
깼네.
떴어.
어, 오케이.
허, 잠깐만. 개 떨린다. 잠깐만. 어제 치킨 못 먹어서 개 떨리거든요, 지금. 우리 쪽으로 일단 붙은 애들 있는지 없는지 확실히 확인하고. 뒤에서 쏜다, 뒤에서.
어.
어, 씨발, 뒤질 뻔. 아, 씨발, 어디야? 어, 나이스. 그 새끼 친구가 있을 텐데. 아, 저기구나. 미친 자식이.
나이스.
우선 내 쪽으로 와야 돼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아, 저기. 이거.
오케이. 우리 왼, 왼쪽에도 있는 것 같아.
알았어, 알았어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앞에. 우선 봤지?
어디?
내가 볼게.
제발.
아, 아, 왼쪽으로 돌았다, 왼쪽. 침착하게. 너무 빨리 던졌어, 너무 빨리 던졌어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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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, 왼쪽, 왼쪽. <laughs> 왼쪽, 왼쪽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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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나이스!
와!
와!
깜짝이야, 이 개새끼야!